안녕하세요, ETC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 로블록스에서 모기 vs 인간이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술래잡기 게임처럼 모기 플레이어랑 모기를 잡는 플레이어 나눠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게임을 좀 한번 보도록 하죠. 모기는 인간에게 쥐를 때리고 있습니다. 번역이 좀 많이 어색하네요. 매주 목요일마다 업데이트합니다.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는 게임인가 봐요. 좋아요 비율은 6.7만에 87%. 상당히 평가가 좋은데요? 방문자는 7170만. 오, 상당히 많이 방문했습니다. 개발 완료일은 2025년 1월 15일. 그렇게 오래된 게임은 아니고요. 업데이트는 8월 2일까지 했고, 오, 최근까지 업데이트 했습니다. 재밌어 보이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대기실인 것 같은데, 오, 좀 화려한데요? 연관이 없어 보이는데? 들어가면 되는 거야? 바로 시작합니다. 모기고요. <laughs> 게임에 튜토리얼도 없어? 그냥 바로 시작하네요. 조작 방식은 그냥 WASD고 1인칭 시점처럼 움직입니다. shift lock처럼. 모기가 왜 이렇게 뒤뚱거려? <laughs> 이건 뭐야? 혈액 제출. 혈액 제출? 오, 여러 플레이어가 있고요. 상승 하강은 따로 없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고요. 이거 약간 FPS 그런 거 좀 울렁증 있는 사람들은 살짝 울렁거리겠는데요? 왜냐면은 움직이는 게 너무 막 자유로워. 이거 그러니까 이제 모기니까는 어떤 핏발 상대가 있어야 되는데, 들어가진다. 이건 이 사람인가 보다. 아, <laughs> 이렇게 하니까는 아래 혈액이 차고요. 팔이 차가지고 막 휘두르고 있어요. 죽나? 아, 죽진 않는 것 같고. 모기들의 미션 진행. 남은 인간의 작업 1. 인간이 이기겠는데 이러면? 아까 뭐 혈액 제출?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해가지고 혈액을 모으는 게임인가 보네. 택도 없는데? 인간이 압도적인데요 지금? 그치? <laughs> 어쨌든 이런 게임이군요. 알겠습니다. 중간에 난입했으니까는 이번에 좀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휴지 끝났고요. 플레이. 아, 맵을 선택합니다. 모기 연구소, 거인의 욕실, 르레스토랑, 토끼의 정원, 모기 연구소. 모기 연구소? <laughs> 맵 투표 됐고요. 아, 이런 식으로 술래를 정하는 것 같습니다. 랜덤. 이거 모기가 재밌을까? 아니면은 술래가 재밌을까? 뭐 어쨌든 게임을 진행하면서 한번 여러 판 해보도록 하죠. 아, 모기 연구소가 진짜 모기를 연구하고 있구나. Q. 아, 돌진이 있고요. 돌진. 소화기 같은 걸로 이렇게 뿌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 친구들이 와야 되는데 그래야 동시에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죠?
물어. 아, 안 되고요. 그래도 죽진 않네. 자, 가서 뒤를 노려야 되는데? 근처에 가면 알아서 뭅니다. 이거 어디 문 거야? 옆구리? 옆구리 근지럽죠? 피 표시돼 있는 데가 이렇게 혈액을 이제 모으는 데 같죠? 얼른 가서 혈액 제출. 이거 여러 군데가 있는데 아무 때나 가면 되는 건가? 한 통 제출하면 꽤 여러 번 해야겠는데? 그래도 자동 타겟팅으로 이렇게 알아서 됩니다. 그건 편하네. 뭔가 수동으로 이렇게 찔끔찔끔 이렇게 물어야지 재밌을 것 같은데 좀 그러면 어려울 것 같죠? 제출해주고요. 자, 인간은 지금 작업이 10개 남았는데 좀 많이 바빠 보여요. 모기 플레이어들이 꽤 잘하는 것 같은데 지금? 한번 물면은 그냥 쭉 빠는 것 같아. 뭔가 모기 플레이어가 좀 더 유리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 나중에 저걸 한번 해봐야겠지만은. 근데 피를 좀 많이 뽑아야 된다. 이 사람 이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정면으로 도는 척? 뒤로 가서? 오, 날 보고 있다. 제가 어그로를 좀 끌면서 다른 분들이 물 수 있게. 자, 여러 사람들 물고 있죠? 자, 이제 나도 물어야지. 물어! 아, 안 됐고. 오케이, 물었어. 빙고. 피 풀로 빨았을 때랑 아닐 때랑 몸에 차이가 있나? 똑같은 것 같은데? 아, 디테일이 좀 없네. 원래 모기 피 잔뜩 빨면은 배가 통통해지거든요? 어디 문 거야, 이분은? 손 문 것 같은데? 아, 손 물면 정말 간지럽죠? 짜증나고. 자, 한 반 정도 모였습니다. 이거 압도적인데? 이번 판 술래인 사람은 좀 플레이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약간 작업 진행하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물려가면서 그냥 진행해야 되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한 명이 어그로 끌어주면서 여러 사람들이 물면 되죠? 이거 어디야? 허벅지? 허벅지도 많이 간지럽죠? 아무데나 제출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저 달걀은 뭐야? 부활절 달걀이야? 또 물어주고요. 이 모기 그 혈액 제출하는 데를 한 곳에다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야 좀 밸런스가 맞을 것 같은데. 오, 달걀이 됐어. 좀 둔해진 것 같습니다. 둔해지고 시점 전환이 잘 안 돼. 이거 이겼는데? 아, 나갔어. <laughs> 맵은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은데 게임의 방식은 그냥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술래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되려나 모르겠네. 맵은 좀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아요. 몇 명이야? 3명? <laughs> 게임 인기 없나 본데? 자, 3명 중에 1명, 3분의 1. 과연? 오케이, 저 됐습니다. 2대1로 싸우는 거 아니야? 뭐 맛보기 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1인칭입니다. 돌진, 돌진 있어. 소화기 뭐지? 자, 미션이 있는 것 같은데 모기 안 보인다? 서로 못 찾은 건가? 쓰레기를 치우세요. 모기.
자, 쓰레기 치워주고요. 됐어. 모기 어딨어? 아, 모기가 잘 안 보이네. 그렇군요. 이거 무시하면서 해도 되겠는데? 혈액 제출량이 되게 많잖아요. 이거 왜 발사 안 돼? 아, 이런 식으로 스프레이처럼 나가네? 현미경. 자, 이제 7개 남았죠? 이거 어느 정도는 그냥 무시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 모기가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인다. 근데 소리는 들려. 오케이, 됐어. 주변을 보면서 일단 지금 2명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모기 플레이어들이 굉장히 지금 불리하죠? 모기 잡혔어. 아, 여기다, 여기다. 아, 보이고 있는데 못 잡고 있어. 이거 인원수에 맞춰가지고 모기 혈액 양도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게 되려나 모르겠네. 어디가? 이리와. 그 다음에 4개 남았고요. 모기 친구도 지금 못 찾는 것 같아요, 저를. <laughs> 서로 지금 숨바꼭질이야. 이거 게임 플레이가 시간 제한도 있나? 누가 하나가 완료를 해야 되는 건가? 자, 이거 치워주고요. 이제 3개 남았죠? 일단 이 게임은 제가 이겼어. 야, 이거 모기 많으면은 사람 플레이어가 좀 많이 불리하겠는데? 원래 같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 계속 물리고 있을 거 아니야. 아, <laughs> 한 명이네? 1대1 중이네 지금. 얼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워주고요. 이제 2개 남았죠? 예, 이 정도면은 좀 물려줘도 되겠는데? 그래, 이 정도는 좀 물려주자. <laughs> 저분도 재밌게 플레이해야지. 자, 모기 잡혔고요. 야, 중간중간에 들어오네. 그러면은 이거 하나 작업 만료하고 좀 약간 좀 쫄깃쫄깃하게 일단 하나 찾아주자. 중간중간에 플레이어들이 난입을 하네. 그러면은 좀 같이 놀겠습니다. <laughs> 결국에는 제가 이길 거지만은 좀 놀면서 이런 식으로 모기들이 지금 막 모여 있는데 쏴버리고. 이거 스프레이 아니야? 소화기인데 스프레이처럼 나가네? 파리채. 오, 나름 찰진데? 어차피 제가 이겼어요 이거. 모기들이 저 피 제출하려면은 한참 걸려 지금. 얘 왜 가만히 있어? 이리와. <laughs> 한 이쯤 할까요 이제? 때려주고 한 여기쯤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됐고요. 끝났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할 때 모기들이 물면은 좀 작업하는 게 취소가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러진 않네요. 자, 다음 판이고요. 이번 판을 좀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술래 안 걸리면 어떡하나 했는데 딱 적절하게 밸런스 있게 잘 걸렸습니다. 아늑한 집. 이거 한번 해보죠. 자, 이번에는 안타깝게 빗나갔습니다. 근데 모기 하고 싶었어. 플레이어들이 좀 많이 있는 상태에서 모기가 됐고요. 아늑한 집치고는 좀 많이 넓은데? <laughs> 아늑한 집이 아닌데? 아, 여기 있다. 다음 방으로 넘어갔고요. 환풍구 타고 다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해서 밖에. 어? 사람 어딨어? 어? 아, 나갔어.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블록스에서 인간 대 모기라고 하는 술래잡기류 게임을 해봤는데요. 모기가 되어서 인간을 물던지 아니면 인간이 되어서 인간의 할 일을 하던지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술래잡기류 게임이라서 게임 방식이 굉장히 쉬웠고요. 그런데 게임의 내용이 좀 특이했습니다. 밸런스적으로 볼 때 술래가 플레이를 잘하면은 모기 쪽이 좀 많이 불리한 것 같고, 술래가 플레이를 잘 못하면은 모기가 많이 유리한 게임인 것 같아요. 술래잡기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하실 것 같고요. 재밌어 보이신 분들은 한번 해보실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